저는 거기에서 이제 대학원을 마치면서, 그러니까 대학원도 스토니브룩 아니면 줄리어드를 가려고 오디션도 다 했는데 문제는 또 장학금이 풀로 안 나온 거예요.
아. 네. 아, 전 떨어졌어요, 스토니브룩. <laughs> 스토니브룩 듣고 있나?
나는
나를 찼어.
나는 붙었는데 장학금을 하프만 주는 거야.
어. 아.
그러니 뭐 가난한 유학생이 어떡하겠어요. 풀로 나오는 데를 또 가야지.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오와에서 우리 교수님하고 계속 팔 년을 있었는데 후회는 없어요. 절대로.
음.
근데 이제 엄마 아빠가 먼저 이사 왔잖아요. 그리고 남동생도 먼저 이제 또 어떻게 우연한 기회에 유학을 오게 돼서 남동생도 나랑 같이 아이오와에 있었지만 엄마 아빠가 이제 옮기면서 남동생도 같이 엘에이로 먼저 오셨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우리 국민학교 때 우연히 저를 또 알게 된 피아노 선생님을 만난 거예요. 마켓을 가셨다가 엄마가.
어머.
그래갖고 나 방학 때 인사하러 왔는데, 야, 이 선생님이 너 너무 보고 싶어해. 딱 가서 만났더니 뭐 하냐 자영아. 나 유에스씨의 데니얼 팔락. I think he's still there. 아, 아, 참 유에스씨가 아니지. 쏘리. 여기
유에스씨도 나를 찼어. <laughs> 뭐 보고 있나, 유에스씨.
아, 그런가? 유에스씨 유명한 교수님을 안다는 거예요. 그 교수 선생님이.
아.
그러면서 너 한번 선생님한테 가서 테스트하자. 그리고 딱 가서 피아노를 쳤네요. 하시는 말씀이 너 지금 뭐 하려고 그러냐. 그래서 그때만 해도 나는 이제 아이오와에서 대학원을 마치고 교수 잡을 찾으려고 할 피아노로 이제, 예, 그쵸, 그쵸.
피아노로. 피아니스트로. 어.
피아노 전공을 했으니까 피아노로 자리 잡으려고 이제 일자리를 찾아야지 하는 와중에 우연히 한, 어, 여, 한국이래.
응.
엘에이 왔다가 엄마 아빠 <laughs> 맞아요.
네, 한국이죠 뭐.
우리한테는 엘에이에 왔다가 우연히 그 선생님 만나서 또 유에스씨 교수, 교수님을 뵙게 된 거예요.
<laughs> 어. 응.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너희 실력으로 충분히 내가 받아줄 테니까 내가 웨이팅 리스트가 이렇게 많은데 내 제자가 되려면 너가 온다면 내가 받아줄게 하는 거예요.
응. 응.
어, 그래? 어, 그러면 가야지 하고 오디션을 한 거가 유에스씨뿐이 안 했어요. 저는 박사 공부를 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우연한 기회에 그 교수님을 만나게 되니까 유에스씨를 가야 되겠다 해서 오디션을 했더니 첫 장학금이 나온 거예요.
아. 어머.
만불. 와, 그러니까 다른 데는 보지도 않고 갈 생각도 안 하고 유에스씨로 온 거죠. 그래서 팔십팔 년에 여기로 이사를 와서 그때부터 생활을 한 거가 나의 캘리포니아 라이프가 됐습니다.
아. 저는 여기서 유에스씨 가고 싶어가지고 결혼해가지고 왔는데 입덧을 하네? 입덧을 하면서 녹음을 해서 보내는 게 이제 한계가 있었죠. 근데 저는 그 전에 예일을 마치고 지알이를 봤어요.
맞아.
그 저희 갈 때는 그 지알이가 mandatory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걸 굳이 일본까지 가서 시험을 보고 왔는데 입덧하면서 녹음한 거 보냈는데 당연히 떨어졌죠.
음, 맞아. 아,
그래도 보고 있나? <laughs> 떨어져서 저는 아니, 그래서 좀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apply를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지금 칠 년이 지난 거예요.
아, 이런 인재를 놓치다니.
그래서 아, 아기가 손이 좀 덜 가면 지원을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점점 손은 더 많이 가고 그래서 지금 아, 박사를 꼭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과도기에 있는 약간 가난한 <laughs> 중생인데. 네, 뭐, 네.
기회가 된다면 꼭 하세요.
아,
예, 저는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어떤 점에서 박사를 꼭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아, 일단은 글쎄요. 우리 음악가들이 최종 목표가 뭐겠어요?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 아니면 연주자로 가는 길.
음, 음.
물론 연주자를 가는 길에는 굳이 박사가 필요할까? 그런데 아시다시피 연주자로 진짜 가는 길은 너무너무 힘이 들고 박사가 없어도 연주자로의 생활이 진짜 하늘에 뭐지?
이미 이십 살에 했었어요. 너무 좋고, 맞아요.
<laughs> 소가 진짜 뭐지?
낙타가 바늘구멍.
그렇죠.
아, <laughs> 낙타가 바늘구멍.
아, 이제 그것도 생각이 안 나네. <laughs> 낙타가 바늘구멍 뚫기만큼 그렇게 힘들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그나마 좀 이지한 잡이 교편을 잡아야 되니까 교편을 잡기 위해서는 이제 닥터 하신 분을 더 우대를 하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 생각이 아, 무조건 이제 박사를 해야 된다는 그런 이제 차원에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 힘들죠.
음. 너무 힘들지 않아요, 박사?
쉬운 일은 아닌데 그래도 내 자신을 위해서 아는 거가 중요하니까. 그리고 또 많이 배우잖아요.
음.
박사를 하다 보면. 그래서 이제 저는 그렇게 추천을 하고 싶은데 근데 사람마다 다 가진 여건이 힘들고 뭐 다 틀리기 때문에.
항상 미련으로 남아있어요, 지금. 네.
그렇죠. 그렇지만 뭐 박사를 굳이 안 해도 나의 연주가 향상될 수 있는 방법은 계속 연주를 하는 거, 그죠?
어.
그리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거. 음. 저는 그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굳이 박사를 하지 않아도 된다면 열심히 연습을 해서 자기 자신을 알리는 거.
그거 너무 힘들죠.